기다리는 것을 멈추세요. 삶은 당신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아직 시간이 있다고 정말로 믿습니까? 솔직하게 말하겠습니다. 삶은 당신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용기를 내도록 멈춰주지도 않고 오늘 기분 좋게 일어났는지 묻지도 않습니다. 아니요, 삶은 당신과 상관없이 계속 나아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가장 크게 착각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항상 두 번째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두 번째 기회가 없다면요? 규율. 이 단어가 실천하는 사람과 꿈만 꾸는 사람을 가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제게 짐, 의욕이 생기면 시작할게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일찍이 의욕은 믿을 수 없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동기부여는 불꽃과 같습니다. 갑자기 나타나 몇 초 동안 뜨겁게 타올랐다 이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규율은 다릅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에너지가 없을 때도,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도, 마음이 휴식을 원할 때도 매일 불꽃을 계속 타오르게 하는 연료입니다. 당신이 이미 이런 경험을 했다는 것을 저는 압니다. 월요일에 삶을 바꾸겠다고 자신에게 몇 번이나 약속했습니까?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사업을 시작하고 시험 공부를 하겠다고 몇 번이나 말했지만 그 약속을 깨뜨렸습니까? 그리고 더 나쁜 것은 자신에게 한 약속을 깰 때마다 우리는 자신의 말을 믿어야 할 신뢰를 조금씩 파괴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믿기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저 자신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저는 지식이 제 삶을 바꿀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매일 책을 읽기로 결심했던 때가 기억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약속을 너무 자주 깨서 제게는 규율이 전혀 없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좌절감이 느껴졌고 마치 제가 제 자신의 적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저는 제 자신과 협상하는 것을 멈췄습니다. 읽겠다고 말하면 읽었습니다. 오 분이든 한 시간이든 상관없이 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조금씩 저는 자신에 대한 신뢰를 다시 쌓아 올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규율은 의지력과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약속입니다. 자신과 맺은 계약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일찍 일어날까, 아니면 좀 더 잘까, 체육관에 갈까, 아니면 내일로 미룰까 라고 협상하기 시작할 때 당신은 이미 실패할 위치에 자신을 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항상 가장 쉬운 길, 최소한의 저항을 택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저항은 거의 항상 실패로 이어집니다.
이제 저와 함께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하루의 첫 행동이 나머지 하루 전체를 어떻게 결정하는지 알아차린 적이 있습니까? 만약 당신이 첫 번째 전투에서 이겨 일어나기로 약속한 시간에 일어난다면 당신은 그 승리를 다음 시간들로 가져갑니다. 그것은 도미노 효과와 같습니다. 당신은 자신감을 얻고 추진력을 얻으며 갑자기 다른 규율을 요구하는 일들도 더 잘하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 첫 번째 전투에서 진다면 자신에게 한 약속 대신 침대를 선택한다면 하루 종일 변명 위에서 살게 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재능이나 운이 더 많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겠다고 말한 것을 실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원하지 않을 때도, 심지어 피곤할 때도, 그리고 실행할 때마다 그들은 규율의 근육을 강화합니다. 이것은 강력한 것을 만듭니다. 바로 자기 존중입니다. 그리고 자기 존중은 신뢰의 기초입니다. 그리고 여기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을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너무 많은 약속을 깨서 더 이상 자신의 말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일 시작할게 라고 말하고 시작하지 않은 적이 몇 번이나 됩니까? 속으로는 지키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몇 번이나 미뤘습니까? 좋은 소식은 이 신뢰를 다시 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당신의 말을 지키는 것입니다. 오 페이지를 읽겠다고 말했다면 읽으세요. 십 분 운동하겠다고 약속했다면 하세요. 이만 오천오백 원을 절약하기로 결정했다면 절약하세요. 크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당신이 말한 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는 것을 자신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상적인 예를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더 건강해지고 싶다고 말하지만 시작하기에 적절한 순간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은 없습니다. 존재하는 것은 지금 일어나서 비록 작더라도 무언가를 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오 킬로미터를 뛸 수 없다면 오백 미터를 뛰세요. 한 시간 운동할 수 없다면 오 분 동안 팔굽혀 펴기를 하세요. 이것은 사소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행동하는 규율입니다. 당신이 존경하는 위대한 이름들조차도 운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레나 윌리엄스의 예를 들어보세요. 당신은 그녀가 재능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녀를 챔피언으로 만든 것은 매일 반복되고 종종 지루한 훈련의 세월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을 자거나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 그녀는 기본 기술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규율입니다. 그리고 다른 쪽을 보면 이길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규율이 없어서 패배한 사람들의 예를 볼 수 있습니다. 습관을 통제하지 못해 경력을 낭비한 뛰어난 운동선수들, 빠르게 명성을 얻었지만 결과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일관성이 없어서 더 빠르게 잃은 유명인들. 과학은 제가 말하는 것을 확인시켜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규율과 일관성을 키우는 사람들이 동기부여에만 의존하는 사람들보다 더 오래 지속되는 결과를 얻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규율은 행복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비록 작은 일이라도 당신의 말을 지킬 때 당신의 뇌는 보상 호르몬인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이것은 즐거움을 만들고 신뢰를 형성하며 당신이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믿게 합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에게 묻습니다. 동기부여를 느끼기를 기다리느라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습니까? 의욕이 생기기를 기다리느라 얼마나 많은 날, 몇 달, 몇 년을 낭비했습니까? 계속 기다린다면 얼마나 더 많은 시간을 낭비하게 될까요? 규율은 불편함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당신이 변명 대신 노력을 선택할 때마다 당신은 강해집니다. 그리고 이 강화는 누적됩니다. 어느 날 당신은 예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자동으로 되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한때는 투쟁이었던 것이 습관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당신은 단 한 번의 도약으로 삶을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단 하나의 결정만 있으면 됩니다. 작지만 확고한 선택, 지켜진 약속 하나. 왜냐하면 첫 번째 약속을 지키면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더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당신은 멈출 수 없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는 말합니다. 의욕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영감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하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하세요. 그리고 이 단순한 태도가 어떻게 당신의 신뢰를 재건하고 규율을 만들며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지 발견하세요. 완벽주의는 두려움을 가리기 위한 우아한 커튼입니다. 저는 똑똑한 사람들이 완벽한 계획을 다듬는데 몇 년을 보내고도 첫걸음을 내딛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생각하고 연구하고 비교하다가 마비됩니다. 삶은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고 움직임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망설임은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지연시킬 뿐만 아니라 당신을 완전히 멈춰 세웁니다. 저는 고통스럽게 깨달았습니다. 명확함은 과도한 분석이 아니라 움직임에서 온다는 것을요. 당신은 모든 답을 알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다음 단계가 필요합니다.
마음이 협상하기 시작할 때 그것은 항상 최소한의 저항의 길을 선택합니다. 미루는 것은 편안하고 한 번 더 검토하는 것은 편안하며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는 것은 편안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순간은 거의 오지 않습니다. 동기부여는 신뢰할 수 없습니다. 해독제는 생각과 행동 사이의 거리를 단축하는 것입니다. 결정했습니까? 오부터 하나까지 세고 가세요. 의심이 운전대를 잡을 시간을 주지 마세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을 하세요. 이메일 한 통, 전화 한 통, 프로젝트의 다섯 줄, 십 분 연습. 움직임은 추진력을 낳습니다. 그리고 일단 움직이면 계속 나아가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이것이 돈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눈치챈 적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여윳돈이 생기면 투자할 거야. 숨통이 트이면 빚을 협상할 거야. 상황이 좋아지면 월급 인상을 요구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동안 복리 이자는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불리하게 작용합니다. 재정적 완벽주의는 비싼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큰 돈을 모아서 시작하려고 기다리다가 결국 시작하지 못합니다. 대신에 작게 시작하세요. 오늘 소액의 일정 금액을 투자하고 이번 주에 한 개의 청구서를 재협상하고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 지출을 줄이세요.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것을 통제하고 문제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 가능한 것과 행동에 집중하세요. 돈, 경력, 그리고 관계에서의 진전은 같은 규칙을 따릅니다. 행동은 신뢰를 구축합니다. 신뢰는 먼저 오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옵니다. 저는 제가 자료를 개선하고 싶어서 놓쳤던 기회가 기억납니다. 작은 그룹 앞에서 발표하라는 단순한 초대였습니다. 대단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흠 잡을 데가 없다면 안 하는 게 나아. 저는 망설이고 검토하고 미뤘습니다. 그리고 초대는 다른 사람에게 넘어갔습니다. 아팠습니다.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제가 패턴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준비되었다고 느낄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번에는 저를 불렀을 때 저는 즉시 받아들였습니다. 내용의 뼈대를 만들고 가면서 조정하고 갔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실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제가 본 많은 세련된 행사들보다 더 좋았습니다. 그때 저는 망설임이 문을 닫았습니다. 먼저 결정하고 나중에 다듬는 것입니다. 이 논리는 어려운 대화에도 적용됩니다.
월급 인상을 요구하고 피드백을 주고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을 마음속으로 몇 번이나 연습하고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다음 십 분 동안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정확히 무엇인가? 가능한 결과 목록을 만드는 것. 아닙니다. 행동하는 것입니다. 회의를 잡고 첫 문단을 쓰고 핵심 포인트를 정리하세요. 작은 행동들이 길을 만듭니다. 자동차의 헤드라이트는 몇 미터만 비춥니다. 당신은 운전하고 나서야 다음 구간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함정이 있습니다. 전부 아니면 전무라는 생각입니다. 완벽하지 않으면 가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한 시간 동안 운동할 수 없다면 운동하지 않겠다. 삼십 페이지를 읽을 수 없다면 읽지 않겠다. 이것은 진전을 파괴합니다. 왜냐하면 삶은 엉망진창이고 조건은 변하기 때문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무언가를 하는 것이 항상 낫습니다. 십 분은 중요하고 다섯 페이지는 중요하고 이메일 한 통은 중요합니다. 측정되는 것은 개선되지만 결과뿐만 아니라 행동도 측정하세요. 당신은 누가 예라고 말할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오늘 몇 명에게 연락할지 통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하면 어떻게 하죠? 당신은 실패할 것입니다. 저도 실패합니다. 실패는 비난이 아니라 데이터입니다. 경로를 조정하고 계속 나아가세요. 로켓을 생각해보세요. 가장 큰 노력은 대기권을 돌파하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움직임이 더 부드러워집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관성을 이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작하는 것이 금과 같습니다. 첫 번째 발걸음부터 다음 발걸음은 더 적은 비용이 듭니다. 또 한 가지, 많은 사람들이 고려하지 않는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실행할 때 감정을 방정식에서 제거하세요. 감정은 일시적입니다. 약속은 구조적입니다. 의욕이 있나? 는 올바른 질문이 아닙니다. 질문은 내가 지금 하겠다고 말한 것이 무엇인가? 입니다. 나타나서 일을 하고 다음 단계를 밟으세요. 이상적인 조건이든 아니든 당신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행동할 때마다 당신은 앞으로 나아가도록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고 불편함은 힘을 잃습니다. 실용적인 자극이 필요하다면 다음 십 일을 위한 간단한 프로토콜이 여기 있습니다. 당신이 미뤄왔던 한 가지 목표, 재정, 건강, 학업 또는 경력을 선택하세요. 그것을 매일 십오 분의 마이크로 행동으로 나누세요. 고정된 시간을 정하세요. 시간이 되면 오부터 하나까지 세고 시작하세요.
오 분만 더는 없습니다. 당신이 한 일을 기록하세요. 그것이 얼마나 훌륭했는지를 기록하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단지 그것이 완료되었다는 것을 기록하세요. 하루를 놓치면 다음 날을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에 평가하세요. 어떤 행동이 가장 많은 진전을 가져왔습니까? 조정하고 십 일 더 반복하세요. 이것은 자기 개발이 아니라 추진력 공학입니다. 그리고 추진력에 대해 말하자면 그것은 첫 번째 결정에서 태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무언가를 하려고 생각하면 할수록 그것을 하지 않도록 자신을 설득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완벽하고 달성할 수 없는 계획보다 빠르고 실행 가능한 결정을 선호하세요. 당신은 움직이면서 다듬을 수 있습니다. 완벽주의는 안전을 약속하고 행동은 결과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결과는 비록 작더라도 은행 계좌, 신체, 포트폴리오, 이력서, 사업, 그리고 자존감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빠른 패턴 파괴, 오 초 동안 멈추고 홈 화면을 보세요. 당신은 몇 개의 보내지 않은 메시지 초안을 가지고 있습니까? 프로젝트 아이디어로 가득 찬 메모는 몇 개입니까? 적절한 날을 기다리는 탭은 몇 개입니까? 이제 이 글을 나가기 전에 하나를 선택하고 하나의 구체적인 다음 단계를 실행하세요. 회의를 잡으세요. 제안서를 보내세요. 청구서를 지불하세요. 첫 금액을 투자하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가세요. 결국 용기는 웅장한 감정이 아니라 두려움 앞에서 반복되는 작은 행동입니다. 각 행동으로 당신은 자신을 더 신뢰하는 사람이 되고 이 신뢰는 행동을 되먹입니다. 그것은 선순환입니다. 행동, 신뢰, 더 많은 행동. 완벽함에 대한 요구를 버리고 시작하는 연습을 받아들이세요. 세상은 움직이는 사람에게 보상합니다. 제가 집중을 말할 때 저는 시선 고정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에너지 선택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 걱정하며 하루 종일 보냅니다. 경제, 상사, 정치, 다른 사람들의 말, 결과, 피로, 불안, 그리고 거의 없는 행동. 저는 당신이 오늘 할 수 있는 일에 주의를 기울이면 모든 것이 바뀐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당신이 집중하는 것은 확장됩니다. 행동에 집중하면 움직임을 만들고 문제에 집중하면 마비를 만듭니다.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가? 라고 묻는 대신 저는 다음 십 분 안에 나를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라고 묻습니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항상 비슷합니다. 잃으면 어떡하지? 빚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하면 어떡하지? 나에게 너무 늦은 것은 아닐까? 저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청구서를 지불하지 않고 행동은 지불합니다. 당신은 국가의 이자율을 통제할 수 없지만 얼마나 지출하고 얼마나 투자하고 얼마나 협상할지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여윳돈이 생길 때까지 기다리는 대신 지금 가능한 것을 하세요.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를 취소하고 오늘 청구서를 재협상하고 주간 송금을 자동화하세요. 비록 작은 금액이라도요. 결과를 통제하는 대신 과정을 통제하세요. 저는 수십 년 동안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결과뿐만 아니라 행동을 측정하세요. 당신은 누가 예라고 말할지 통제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연락할지 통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을 측정할 때 당신은 하는 일을 개선합니다. 제 삶의 특별한 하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막 시작했고 소액의 커미션을 팔고 있었고 결과는 느렸습니다. 매일 밤 저는 내 통제 범위를 벗어난 것들, 가격, 경쟁, 고객의 기분을 곱씹으며 잠이 들었습니다. 한 주가 끝난 후 저는 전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하루에 전화할 횟수와 일주일에 방문할 횟수를 정하고 순간의 감정과 협상하지 않고 그것을 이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성공률이 낮았지만 꾸준함은 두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저에게 자신감을 주었고 제 말을 조정할 데이터를 주었습니다. 그 이후로 제 사업은 더 이상 순풍에 의존하지 않고 제 운전에 의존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통제 가능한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당신도 어떤 분야에서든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발전하고 싶습니까? 당신은 상사의 의견을 통제할 수 없지만 다음 회의의 준비 수준, 당신이 보내는 이메일의 명확성, 약속된 기한 내의 후속 조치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관계를 개선하고 싶습니까? 당신은 상대방의 반응을 통제할 수 없지만 당신이 소통하는 방식, 선택하는 어조, 당신이 들은 것을 확인하는 빈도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원하십니까? 당신은 매일 어떻게 느낄지 통제할 수 없지만 당신이 잠드는 시간, 당신이 마시는 물, 지금 할 수 있는 십오 분의 움직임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저는 실행할 때 감정을 방정식에서 제거합니다. 감정은 일시적이고 약속은 구조입니다. 저는 의욕이 있나? 라고 묻지 않고 내가 지금 하겠다고 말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묻고 이상적인 조건이든 아니든 실행합니다. 하지만 짐, 제가 실수하면요? 당신은 실수할 것입니다. 저도 실수합니다. 실패는 비난이 아니라 정보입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행동에 주의를 집중할 때 모든 실수는 경로 수정이 됩니다. 밤에 운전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헤드라이트는 몇 미터만 비춥니다. 당신은 운전하고 나서야 다음 구간을 봅니다. 명확함은 과도한 분석이 아니라 움직임에서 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과 행동 사이의 거리를 단축합니다. 결정했습니까? 오부터 하나까지 세고 가세요. 의심이 자리를 잡게 하지 마세요. 집중에 조용한 적이 있습니다. 바로 환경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의지력 부족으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방해, 부정, 그리고 변명에 둘러싸여 살기 때문에 실패합니다. 당신이 불평하는 사람들과 함께 살면 당신도 결국 불평하게 됩니다. 당신의 책상이 어수선하면 당신의 마음도 어수선해집니다. 저는 환경을 저에게 유리하게 만듭니다. 불필요한 알림을 끄고 더 읽고 싶을 때 책을 눈에 잘 띄게 두고 더 잘 먹고 싶을 때 주방을 정리합니다. 당신은 당신을 뒤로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시나리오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의에 대해 이야기했으니 여기 빠른 패턴 파괴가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열린 탭들을 보세요. 오늘 나아가기 위해 당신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몇 개입니까? 세 개를 닫으세요. 당신의 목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하나의 작업을 선택하고 즉시 시작하세요. 집중은 감정이 아니라 반복되는 행동입니다. 각 행동으로 당신의 마음은 배웁니다. 여기서 우리는 행동한다. 그리고 당신이 행동할 때 당신은 더 유능하다고 느낍니다. 더 유능하다고 느낄 때 더 많이 행동합니다. 이것은 선순환입니다. 행동, 신뢰, 더 많은 행동. 그리고 과학은요, 짐, 심리학 연구는 통제 소재에 대해 말합니다. 내부적인 것, 습관, 결정, 일상에 주의를 집중하는 사람들은 항상 외부적인 요인을 비난하는 사람들보다 불안이 적고 웰빙이 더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저는 교실에서 이것을 수천 번 보았습니다. 학생이 바람과 싸우는 것을 멈추고 돛을 조정할 때 삶은 나아갑니다.
이전에 걱정의 에너지를 공급하던 에너지는 이제 실행의 에너지를 공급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실행은 결과를 낳습니다. 때로는 처음에는 작지만 누적되는 결과를요. 실용적인 프로토콜을 원한다면 제가 사용하는 통제 가능한 지도가 있습니다. 일. 목표를 한 줄로 적으세요. 이. 그 목표에 당신을 더 가깝게 해줄 백 퍼센트 통제 가능한 세 가지 행동을 나열하세요. 삼. 다음 칠 일 동안 각 행동을 특정 시간에 예약하세요. 사. 매일 무엇을 했는지 기록하세요. 잘된 것이 아니라 행해진 것을 기록하세요. 일요일에 검토하세요. 무엇이 효과가 있었고 무엇이 없었는지, 그리고 다음 미세 조정은 무엇인지. 화려하지는 않지만 규칙을 존중하기 때문에 작동합니다. 문제에 집중하는 대신 행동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마무리하며 열네 일간의 도전을 제시합니다. 한 가지 목표, 재정, 경력, 건강 또는 관계를 선택하세요. 두 가지 일일 행동 지표를 정하세요. 에, 이십 분 공부 플러스 두 명의 전문적인 연락, 일주일에 삼천 원 저축 플러스 한 개의 청구서 재협상, 십오 분 걷기 플러스 밤 열한 시까지 잠들기. 매일 정해진 시간에 오부터 하나까지 세고 실행하세요. 하루를 실패하면 다음 날을 실패하지 마세요. 마지막 날 비교하세요. 세상이 당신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당신 자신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를요. 세상은 불확실합니다. 당신의 집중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에게 달려있는 것에 당신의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당신의 삶이 한 번에 하나의 견고한 걸음으로 추진력을 얻는 것을 지켜보세요.